자, 안녕하세요. 1월 30일 목요일, 오늘은 지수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나라 시장이 지금 앞으로 조기 대선의 기대감과 새로운 정부가 들어선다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아무래도 주식시장이 국내 시장이 한 상반기 때는 아무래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흐름이 어떠한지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하락하던 추세에서 지금 벗어났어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하락하던 추세에서 지금 벗어나고 약간 살짝의 조정 구간이, 단기적인 조정 구간에 저항대가 지금 부딪히고 있는데 제 생각으로는 아무래도 뚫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의 코스피 종목들은 당분간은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뭐 테마에 따라가 좀 다를 수는 있는데 그래도 대부분 코스피 종목들은 아마 조금은 바닥에서 좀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니까 반드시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제가 봤을 때는 요 단기적 흐름이 있죠. 이렇게 해서 벗어났어요. 이렇게 벗어나고 아직 큰 흐름에서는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다만 여기서 단기적 저항대를 뚫어내고 제가 봤을 때는 요 위에까지도 가능한 영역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밑에서 역 헤드앤숄더가 나왔어요. 이렇게 역 헤드앤숄더가 나오는데 지금 여기서 뚫어내고 고점을 더 높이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코스닥 종목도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흐름이 좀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내 증시가 최근에, 가장 최근에 작년에도 그랬고 많이 오르지 못했어요. 다만 다른 뭐 유럽이나 미국은 그동안 계속 많이 올랐죠. 그래서 저희 나라도 이제 바닥에서 추세를 바꿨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좀 높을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기준과 원칙을 지킨다면 제가 봤을 때 올해 상반기 때는 나쁘지 않게 흐를 것으로 보여지고 이제 3월달이 다가와요. 3월달이 다가오면 항상 국내 시장에 이슈가 있죠. 상장 폐지 종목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3월달은 상폐 시즌이라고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최대한 종목의 매매에 있어서 신중해야 되고 좀 더 꼼꼼하게 봐야겠죠. 그래서 종목 선정하는 게 있어서 절대 물리면 안 되고 반드시 손절도 해야 되고 신저가로 가는 거는 반드시 좀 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3월달 지나고 나서는 좀 괜찮겠죠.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미리 대비해서 꼭 참고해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은 아마 시장이 열릴 것으로 보여지니까 내일도 아마 좋은 종목을 찾아서 또 분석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긴 연휴 동안 다들 푹 쉬시고 내일도 수익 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연휴 되세요.